네, 김정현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파리스짐에 와서 이제 준규 형님이랑 가슴 운동 한번 찍어보려고 제가 그냥 요청을 드렸는데 지금 시합이 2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엄청 힘든 지금 시점인데 그냥 흔쾌히 또 촬영 협조해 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가슴 운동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김정현 선수 그 유튜브에 처음 출연했는데요. 저도 예전부터 많이 봐왔던 선수고 다시 이제 시합 복귀한다고 해서 저도 열심히 이제 응원할 겸 도울 겸 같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배우고 서로 공유해서 한번 좋은 시너지를 일으켜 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laughs> 그럼 첫 번째 pec deck fly 먼저 가보겠습니다.
무게를 몇 킬로부터 하실까요?
40부터 할까요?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해 혹시 시합 뭐 스케줄 잡았어요 혹시?
아니요, 그냥 아직 잡은 건 없는데 그냥 가을 정도?
잡은 건 없고. 가을 정도. 오.
네, 이후에 있어야 좀 준비가 <laughs> 될 것 같아요.
가을도 금방 금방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제일 중요한 작업입니다. 센터 맞추기.
<laughs> 센터 맞추기. 바로 20kg 낄까요? 네.
네.
뭐 어떤 거 먼저 하는 거 좀 선호하세요?
저는 뭐 요새 안 가리고 그냥 다 해서.
안 가리고.
네.
저도 그냥 안 가리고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원래 좀 넓게 잡고 하시는 편이세요?
너무 좁게 잡으니까 팔꿈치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각도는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조금 좁게 하다가 요즘에 좀 자연스러운 각으로 좀 벌려서 하거든요.
좁게 하면은 또 되게 안쪽이 잘 먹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이게 팔꿈치가 <laughs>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팔꿈치가 안 좋아서.
네, 이게 아프기 시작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둘이 되게 그 차분한 스타일이라서 <laughs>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 할까 봐.
저는 너무 편해요. 이 마음이 편하네요, 마음이. 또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7, 8, 9, 10, 하나, 둘.
와. 열, 하나, 둘, 셋. 보통 짝수로 많이 끝내는데 홀수로 끝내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요새는 그냥 되는 데까지 해요, 제가. <laughs> 강박에서 좀 벗어나려고.
<laughs>
약간 반항 training이라고.
4일분할 한다고 하셨죠? 그러면은 가슴, 등, 어깨, 하체 이런 식으로.
네. 네네네.
휴식은 어떻게 하세요?
그냥 저는 주에 하루 정도 쉬는 것 같아요. 네. 넷, 다섯.
아, 보조도 너무 좋은데? <laughs>
<laughs> 느낌 아니까요, 저도.
하나, 둘, 일곱.
또 9개 했나요?
홀수, 홀수, 홀수.
시합이면 이거 한번 바로 더 해야 되는데.
한번 갈까요, 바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딱 아시네요.
이쯤 됐을 땐 누가 몰아쳐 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너무 좋다. <laughs>
이게 시합 앞두고 촬영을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시간이 좀 잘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아홉. 작년 시합 때보다 체중이 많이 느신 거죠?
5kg 정도 줄었어요.
아, 확실히.
조금 더 커진 게 좀 느껴져요.
아, 많이 커지셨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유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어렵죠, 그렇죠? 네. 이번 주까지는 비슷하게 먹고 일주일 남았을 때 밴딩을 할 거라서 그때는 탄수화물 한 100g, 하루에 100g 한 4일 정도만 먹을 거라서 많이 빠지지 않을까.
지금 몇 킬로시죠, 그럼?
지금 84.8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네. 컨디션은 좋으신 것 같아요.
84.8 나와가지고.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감사합니다. 12kg로 플라이 한 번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몸이 화났어요, 화났어. 저는 원래 혈관이 좀 없어가지고 <laughs> 옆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네요.
워낙 저는 좀 뭐 완전 마른 체형이어가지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혈관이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거 의미 없습니다. <laughs> 눈에서 하나도 안 보여요.
저는 혈관이 없어요.
<laughs> 네.
저 이거 많이 안 써봤는데
아, 네.
이 어디가 제일 무거워요? 딱 꼈을 때 그런 게 없나요? 잘?
이게 전 아래가 제일 무거운 것 같아요.
아, 맨 아래가.
네, 아래가 무게가 더 저항이 많이 박힌다고 했나?
그래서 웬만한 거 다 써봤는데 프라임 거는 안 써봐가지고. <laughs> 네.
괜찮아요. 특히 등 기구가 엄청 좋아가지고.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와우. 이게 엄청 부드럽네요, 베어링이.
네.
약간 이렇게 벌어지면서 뒤로 빠지는 궤적으로 나와서.
네, 맞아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니거커 선수가 막 3장, 4장을 진짜 엄청 천천히 하거든요. <laughs> 그렇게 하면 진짜 안 들려요. <laughs>
네, 좋은데요.
그럼 하루 몇 끼 드세요?
그냥 최대한 자주 먹으려고 해요. 그냥 단백질 들어가는 식으로 그냥 최대한 자주.
그냥 자주 먹어요.
네. 그렇게 먹어도 어차피 4-5끼 이상 먹기 힘드니까.
그치, 그치.
시간이고.
아, 2시에 자서 저도 9시에 일어나거든요.
네.
5끼 먹으려면은 무조건 <laughs> 마지막 식사가 막 11시 반, 12시 이때여서.
맞아요. 저는 맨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밥 먹어야지 하고 놓치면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아, 아홉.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마지막 한 번 하고 딥스까지.
딥스 안 한 지 딥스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안 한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깨가 아팠어서 가지고.
아, 어깨 아파가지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당기는 운동할 때 이 overhand로 잘 안 해요. 뉴트럴로 많이 하고. 하나, 둘, 셋, 좋아, 일곱.
와, 벌써 와버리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일곱,
가자.
여덟, 아홉, 열.
정리.
완파 정리.
정리까지가 운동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딥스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되는 데까지만 할게요. <laughs>
<laughs> 요새 딥스 막 못하면은 혼나가지고. 5, 6, 7, 8.
무거워요.
<laughs> 그래도 운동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힘도 금방 올라오고 살도 많이 올라오네요. <laughs> 힘만 좀 올라.
힘만 조금 올라오고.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합 준비하는 사람이랑 이제 운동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고 되게 그러니까 뭔가 그 선후배 그런 걸 떠나서 되게 긴장되면서 설레더라고요. 최대한 운동에 방해도 안 돼야 되고 이제 저도 그만큼 따라가줘야 또 운동 강도가 나오시니까 그래서 저도 되게 좀 뭔가 동기부여도 많이 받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작년 제가 시합 영상만 좀 보다가 이제 인스타로만 뵈다가 실제로 봤는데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몸이. <laughs> 그래서 아마 올해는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꼭 프로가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나중에 서로 프로가 돼가지고, 이미 프로고 <laughs> 제가 프로가 돼서 또 프로전에서 또 경쟁하는 모습을 또 보는 또 그날이 왔으면 좋겠고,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금방, 금방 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프로전 이렇게 다 같이 뛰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또 그럴 때 또 선의의 경쟁도 할 수 있고 누가 나온다 이러면서 또 더 열심히 하나 더 두 개 더 땡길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네, 고생했어요.
<laughs>
<laughs>